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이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자, 영적 상태를 유지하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어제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마귀를 대항하여 싸우라라는 말씀을 우리가 주목하여 보았거든요. 자, 우리가 흔히 하는 착각 중에 하나는 뭐냐면 사람들이 마귀인 것처럼 막 우리가 대할 때가 있어요. 사람들이 원수인 것처럼 대할 때가 있는데 사람들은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다만 그들 안에 있는 악한 것들을 우리가 대항하여 싸워야 하는 거죠. 자, 오늘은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을 말해주는데요. 그것은 바로 영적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얼마 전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은 국민들의 마음을 하나 되게 만들었던 일이 있었잖아요. 올림픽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내년에는 더 놀라운 사실이 있는 거 아시죠? 내년 이제 겨울이 시작되자마자 동계올림픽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조금 지나면 월드컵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조금 지나면 아시안 게임이 있습니다. 아마 내년에는 정말 많은 백성들이 막 그들의 땀과 또 눈물을 보며 감동 가운데 있는 또 이 나라 이민족의 그 어려움을 조금은 극복해 나가는데 힘을 얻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 국가대표 선수들이 무엇이 어려우냐를 물어봤거든요. 근데 뭐라고 말했냐면 올림픽이 4년에 한 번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올림픽이 뭐 1개월에 한 번 있으면 아무 조금 이번 달에는 쉬고 다음 달에 하면 좋은데 4년에 한 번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그 올림픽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이 승점을 또는 그들 가운데 있어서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점수 그리고 개인적인 상태를 계속 유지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러다 보면 어떤 상황이 발생되냐면 부상이 있게 되면 그러면 올림픽에 참가할 수 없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번에는 코로나19의 확진으로 인하여 올림픽에 참여하지 못한 선수들의 이야기가 나왔는데 정말 눈물 나더라고요. 자, 근데 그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 이게 제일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야 부상도 없고 그래야지만 이 올림픽이라는 그 꿈, 그들의 가장 큰 꿈을 향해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저는 그 얘기를 듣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도 이와 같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영적인 상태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는 것, 영적 전투 상태를 유지하는 것. 오늘 성경은 우리가 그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자, 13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자, 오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라고 말씀하면서 먼저 성경은 우리 가운데 첫 번째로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로 무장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라는 거죠. 우리의 감정도 아니고 의지도 아니고 계획도 아닙니다. 자, 우리는 아이들이 무언가를 실수하고 나면 그러면 그렇게 얘기할 때 너 이렇게 의지가 없니? 이 의지 박약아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주시는 무기로 우리의 인생을 무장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감정이 아니에요. 계획이 아니에요. 의지가 아니에요. 자, 이 시간 잠언 16장 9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길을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이루어 나간다라고 말하지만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적 무기로 무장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오늘 제가 믿음으로 선언하고 선포하겠습니다. 여러분 크게 아멘으로 화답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말씀으로 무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로 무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이 새벽에 나온다는 것은 내 의지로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거예요. 제가 목회를 시작할 때 선배 목사님이 저에게 해주신 말씀이 있어요. 목회자가 성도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선물은 건강한 자기 자신이라는 거예요. 건강한 영적 상태를 유지하고 건강한 육신의 상태를 유지하여 성도님들을 만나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것처럼 우리 중직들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가장 기뻐하는 상태는 바로 우리가 우리의 영적 상태를 유지하는 건데, 이 영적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무기, 말씀과 기도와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성령의 충만으로 오늘 이 영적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영적 상태를 유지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왜 이 일들을 해야 합니까? 여러분 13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악한 날에 원수를 대항하여 싸워 이기고. 자, 악한 날에 원수를 대항하여 싸워 이기기 위하여 우리가 영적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라는 거죠. 이 얘기는 두 번째로 악한 날에 싸워 이길 수 있도록, 악한 날에 싸워 이길 수 있도록 영적 상태를 유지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악한 날은 우리 모두에게나 다가옵니다. 자, 성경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악한 날이 다가오죠. 다니엘을 보세요. 여러분 사자굴에 딱 섰을 때, 사자굴에 섰을 때 만약 그가 영적 상태가 유지되지 않았다면, 여러분 영적 전투 상태를 유지하지 못했다면 그는 무너졌을 거예요.
근데 사자굴 앞에서 그는 그 영적 상태를 유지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의 삶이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자, 모세의 삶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 모세에게 악한 날이 다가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홍해 앞에 서는 때입니다. 자, 앞에는 홍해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따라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그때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 떨거든요. 여러분, 출발할 때는 약 200만 명의 사람들이, 약 장정만 60만 명의 사람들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영적 상태를 유지하지 못했을 때, 60만 명의 사람은 다 아우성을 칩니다. 근데 그때 영적 상태가 유지됐던 사람이 있어요. 그가 누굽니까? 모세입니다. 모세가 얘기해요. 잠잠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잠잠하라, 두려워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사랑하는 새가족들이 어려울 때 우리가 이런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잠잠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두려워 마십시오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네, 더 발을 동동 구릅니다. 여러분, 요셉이 사라졌을 때 요셉의 아버지가 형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발을 동동 구릅니다. 여러분, 영적 상태가 유지가 되지 않으니까 그 상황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근데 홍해 앞에서 사람들이 발을 동동 구를 때 오늘 모세가 이렇게 말해요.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자, 근데 그때 그렇게 말하는 모세의 상태와 모세의 상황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의 나이가 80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의 전성기가 조금 지나 보이는 나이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가 왕자의 자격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는 그저 목동이었다라는 겁니다. 그의 손에는 지팡이 하나가 들려 있었을 뿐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는 영적 전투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외모와 우리가 처한 그 모든 것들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를 보십시오. 이 모세는 영적 전투 상태를 유지하였고, 그리고 그 상황 가운데 그는 믿음으로 선언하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보라. 그리고 하나님이 손을 들라 말씀하실 때 손을 듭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저는 오늘 우리 가운데 나이와 실력의 문제로 우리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과연 악한 날에 싸워 이길 수 있는 영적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를 점검하시기를, 그리고 그 영적 상태를 가지고 문제 앞에서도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모습을 한번 봐야 되는데요. 자, 세 번째 오늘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면 지금 준비하여 승리를 경험하라는 거예요. 지금입니다. 자, 이 말씀이 좀 어렵지 않아요? 지금.
왜 이 상태가 어려울까? 제가 어저께 한 청년 지체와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그 청년 지체가 그런 질문하는 거예요. 만약에 본인이 술을 먹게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냐라는 거예요. 그게 꼭 나쁜 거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보니까 정말 믿음으로 되게 살아가는 그런 좋은 믿음의 사람들인 것처럼 카톡에 막 있는데, 근데 그분이랑 친밀하게 지냈는데, 근데 그분이 이렇게 뭐 가까이 있는 분이 우리 술 한잔 하러 가야지, 아예 가야죠 그러면서 막 앞장서는데 그게 옳으냐 그러냐의 질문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해준 겁니다. 우리 몸이 거룩한 성전이니까. 자, 성경은 신약으로 넘어가 보면 우리 몸이 거룩한 성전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우리의 성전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그 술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옳지 않겠느냐. 그 술을 먹으면 구원을 받느냐 구원을 받지 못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자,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있었던 죄인이 있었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 죄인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죄수였어요. 강도였어요. 그가 한 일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해서 구원을 얻은 거거든요. 자, 구원을 얻는 것에만 관심이 있다고 한다면, 구원을 관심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 조금 삐딱하다고 해서 과연 주님이 우리 가운데 구원을 허락하시지 않을까? 여러분, 이거 생각해 봐야 될 문제겠죠. 자, 근데 아주 중요한 질문을 저에게 한 겁니다. 그럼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라면, 그러면 술이나 이런 걸 통해서 우리의 몸이 또 우리의 육신이, 우리의 약함이, 우리 영적 상태가 흐트러진 것을 원치 않는 것이라면, 혹시 핸드폰을 막 오래 함으로 인하여서, 또는 넷플릭스를 많이 보는 걸로 인하여서, 또는 과식하는 걸로 인하여서, 먹지 않아도 되는 것을 먹는 것으로 인하여서, 저녁 늦게 먹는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 몸의 상태가 깨어지는 것은 어떻게 되는 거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언젠가 제가 병원에 갔을 때 제 건강에 대한 얘기를 들을 때, 목사님의 지금 건강의 상태는 갑자기 이렇게 된 게 아닙니다. 지난 수년 동안 목사님의 식습관과 생활 습관이 지금의 이 상태를 만든 겁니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나는 겁니다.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우리는 내가 새벽 기도를 했느냐 안 했느냐, 내가 매일 기도를 드렸느냐 안 했느냐, 내가 금요성집회를 참석했느냐 안 했느냐로 우리 영적 상태를 점검하지만, 사실 성경은 그것만을 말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날마다 너의 영적인 상태가 준비되고 있느냐를 묻고 있거든요.
여러분, 오늘 13절을 공동번역본으로 함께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지금 하느님의 무기로 완전 무장을 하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종종 내일을 이야기하죠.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지금 준비하여 승리를 경험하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우리가 끊어야 될 것을 좀 끊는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눈에 보이는 그것 안 하니까 나는 돼가 아니라, 여러분 지금 우리의 상황 가운데서 날마다 준비하여 승리를 경험하기 위한 영적인 준비가 되고 있는 것을 점검하셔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매일의 기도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권사님들의 모습은, 사랑하는 집사님들의 모습은, 장로님의 모습은, 또 연약한 이 종의 모습은 바로 이와 같아야 됩니다. 지금 준비하여 승리를 경험해야 합니다. 한 번쯤의 예배는 뭐, 한 번쯤의 기도는 뭐, 여러분 그것으로부터 멀어지는 겁니다. 성경은 오늘, 아니 지금 당장 영적 상태를 점검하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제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그러한 정말 멋진 고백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자, 이 다윗이 처음 등장할 때가 이 10대거든요. 네, 10대의 다윗입니다. 아직 전쟁에 참여할 수 없는 정말 놀라운 장면이죠. 근데 그때 이 다윗은요, 영적 전쟁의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여러분, 나이와 상관이 없는 겁니다. 상황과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때 다윗이 한 일은 뭐냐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목자입니다. 목자. 네, 목동입니다. 근데 이 다윗이 영적 상태를 유지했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에 그가 이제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 됩니다. 우리로 치면 국무장관이에요. 국방장관 정도 되는 거죠. 그랬던 그가 이제 사울로부터 쫓겨다니기 시작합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이게 참 어려운 게 뭐냐면요, 예전 어른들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없다가 있으면 이건 너무 기쁜 일이고, 또 없다가 내일도 없으면 그냥 견딜만 한데 있다가 없으면 참 어렵다는 얘기를 하시잖아요. 자, 그런데 다윗이 그런 겁니다. 10대의 골리앗과 싸울 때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싸웠으니까 그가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했거든요. 근데 그 나라 이스라엘의 국방장관이 되고 그리고 나서 사울에게 쫓겨다니는데 참 이게 영적 상태를 유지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왜 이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다라는 표현을 듣냐 하면 그 쫓겨다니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두 번의 기회가 와요. 사울을 칠 수 있는 두 번의 기회. 옆에 있는 막 부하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기회를 주셨다고. 근데 그때 이 다윗이 어떻게 해요? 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그러면서 영적 상태를 유지했음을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사무엘상 27장 1절을 보면 이제 이 말씀이 나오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자, 두 번이나 사울의 목숨을 끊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 기회를 잡지 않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기 때문에. 자, 그런데 그랬던 다윗이 사무엘상 27장 1절을 보면 그 마음에 생각합니다. 야, 내가 아무래도 블레셋의 백성으로 가야겠다. 블레셋의 나라로 가야겠다. 아니면 내가 사울의 손에 붙잡힐 것이다. 그리고 다윗의 행로를 따라가 보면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어서 다윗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던 그 다윗이 갑자기 하나님께 묻지 않고 블레셋 땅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블레셋 땅에서 자그마치 1년 4개월여 정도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의 생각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의 생각대로 사울의 손에서 안전한 1년이 넘는 시간을 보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때 거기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성경을 보면 그 긴 시간 동안 단 한 편의 시편도 묵상하지 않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도 나라를 빼앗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가 그 1년 4개월의 블레셋 땅에 있는 시간 가운데는 하나님을 찬양한 장면이 나오지 않아요. 그뿐입니까? 자신의 이익을 위해 침노한 아말렉 땅의 남녀를 다 멸절시켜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울 한 사람의 목숨을 뺏지 않았던 이 다윗이 아말렉의 사람의 모든 백성들을 멸절시켜버립니다. 그런데 그것이 죄다라는 생각을 하지 못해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이 영적 전투 상태를 유지하지 못했을 때, 어제의 승리로 만족했을 때, 오늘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안전할 수는 있었지만 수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는 인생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선언하고 선포합니다. 오늘도 내 생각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을 경험하셔야 합니다. 오늘도 내 생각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으로, 즉 영적 상태를 유지하여 살아내셔야 합니다. 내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도 내 생각에는, 즉 성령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가 아니라 내 생각에는 이라는 영적 상태가 깨졌을 때, 영적 상태가 깨졌을 때 그는 그의 뜻대로 1년 4개월을 살아냅니다. 안전한 것처럼 보이지만 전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지 못합니다. 오늘 이 새벽, 오늘 매일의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오는 여러분의 그 중요한 한 시간, 어쩌면 우리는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서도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편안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윗이 선택했던 그 편안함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향하여 나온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며 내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아라고 말했던 것처럼 내 마음에 합한 사람 사랑하는 누구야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내 생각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으로 오늘을 살아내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으로 살아내게 하옵소서. 영적 전투 상태를 유지하며 준비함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이 기뻐하는 그 하루를 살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마음을 모아 합심으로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성령 충만으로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종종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내는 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 주님, 그러나 오늘 성경은 내 생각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을 경험하라 이렇게 말해줍니다. 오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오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영적 전투 상태를 유지하며 준비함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의 기뻐하는 하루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시옵소서. 오 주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이 기뻐하는 그 하루를 살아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기뻐하는 그 능력의 하루를 살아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영적 전투 상태를 유지하며 준비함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의 기뻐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기뻐하는 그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너희가 오늘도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내라는 말씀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오늘을 살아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전투 상태를 유지하며 준비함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이 기뻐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기대하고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 충만으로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영적 전투 상태를 유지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셔서 세상의 유혹 가운데 넘어지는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유혹을 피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문제를 바라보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께 기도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끝내는 그 문제를 넘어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단 하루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지난 3년간의 시간을 보냈던 수험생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부모님들의 기도를 기억하여 주셔서 오늘 이제 그 아이들이 마지막으로 잘 점검하게 하시고 내일을 준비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가장 좋은 육적인 상태에서 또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상태에서 내일 시험을 치를 수 있는 우리의 다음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내 힘과 내 능이 아니라 내 생각과 내 계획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과 함께 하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기대하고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고 오늘도 우리가 주의 나와 능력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말씀하여 주셔서, 오 주님 위로하여 주셔서, 오 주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신뢰합니다. 오 주님, 믿음으로 걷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